보조 경기장에는 참가자분들을 위한 타임테이블과 다양한 이벤트 부스가 준비되어 있으니 달리기를 다녀오신 후에 다녀오신 후에 많이 구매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십 킬로미터 마라톤 삼십구 분대 완주에 도전하는 봉스낵입니다. 네, 여러분, 저는 오늘 대한민국 토종 스포츠 브랜드 벨롭이 후원하는 고양특례시 JTBC 하프마라톤 십 킬로미터 참가하러 지금 고양 종합운동장에 나와 있습니다.
출발은 고양 종합운동장에서 여덟 시 정각에 출발합니다. 여덟 시 정각에 출발합니다.
어, 저는 오늘 십 킬로미터를 도전을 하는데, 아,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자, 잠시 후 일곱 시 이십 분부터 출발 장소인 고양 종합운동장으로 이동할 계획이니 물품을 맡기고 가신 참가자분께서는 일곱 시 이십 분 현재 지금 물품 보관소로 이동하셔서 물품을 맡기시고 꼴인지, 출발 꼴인지가 있는 종합운동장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종합, 고양 종합운동장 거의 트랙을 가득 메울 만큼 많은 인원, 인원이 참가를 했습니다. 역시 마라톤장에 오면은 이 마라톤장에서만 느낄 수 있는 이 설렘과 약간 떨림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오늘 이 마라톤에 참가를 했는데, 어, 벨롭 브랜드가 저에게 이 마라톤 참가권을 주고 이 양말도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어, 좋은 기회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어, 저는, 어, 일단 옷을 갈아입고 이 벨로 이 스포츠 양말을 신고 또 촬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십 킬로미터 이 아디제로 프로 쓰리 이거 신고 뛸 거고요.
자, 크루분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출발지로, 출발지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출발 꼴인지에서 저희 준비 운동도 하고 잠시 후에 출발할 예정이니까요.
그리고 오늘 벨로 양말을 신고 뛰려고 합니다.
자, 출발 꼴인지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자, 전면에 보이시는 아미노바이탈, 아미노바이탈 부스 옆으로 통해서 저희 출발, 출발 꼴인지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쁘죠?
자, 물...
제가 마침 또 이 양말이 필요했는데 어떻게 아시고 벨롭에서 양말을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기존에 신던 그 스포츠 양말보다 약간 좀 얇네요. 마침 좀 계절도 지금 더워지고 있어서 뭔가 좀 이 스포츠 양말이면서도 좀 얇은 그런 게 없을까 마침 고민하고 있었는데, 저에게 지금 딱 맞는 이 스포츠 양말을 제가 지원을 받아서 너무나 기분이 좋고 관계자분 너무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아미노바이탈, 아미노바이탈 통해서 주경기장 종합운동장으로 이동하십니다.
왠지 오늘 이 양말을 신어서 더 잘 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운동을 열심히 했으면은 피비도 달성을 하는 건데 솔직히 피비 달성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안내 말씀, 하프 코스 참가하신 김영규님 배번호를 떨어뜨리고 가셨습니다. 김영균 하프 이천이백사십 이동주시고, 자, 저희랑 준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이제 몸을 풀기 위해 이제 싱글렛만 남기고 다 벗었습니다.
자, 고양 종합운동장 주경기장으로, 주경기장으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제가 몸 푸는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궁금하실 것 같아서 예, 풀맛나요 잠시 영상을 준비했거든요. 여러분, 지금 풀맛나요 상황 한번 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봉스낵입니다.
안녕하세요. 풀맛나입니다.
네, 여러분, 아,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이 풀맛나요만 찾는 사람들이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이 풀맛나요 오늘 제가 좀 출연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만족하시나요?
<laughs>
다들, 아니 다들 되게 그 풀맛나요 다 어디 갔냐고, 그리고 이제 다리 상태를 많이 걱정을 하시더라고.
음,
저희가, 제가, 아, 다리 상태 어떠신가요?
음, 좀 오랫동안 이 주 넘게 쉬었더니 좀 지금은 좋네요. 그래서 오늘 뛰어보러 나왔어요. 네, 어떤지 최대, 어, 잘 알고자.
네.
어.
저희가 이제 이 주 뒤에 그 서울 하프 마라톤을 나가거든요. 그때 저는 이제 십 킬로미터를 나가고 풀맛나요는 하프를 나갑니다. <laughs> 저희가 따로 나가는데 그때 영상을 어떻게 담아야 될지도 약간 좀 고민이네요.
이십 킬로미터. 아, 그러네. 다르구나.
그리고 저는 이제 김포한강 마라톤 다녀왔잖아요. JTBC, JTBC 그 고양시에서 열리는 그 마라톤 이제 십 킬로미터가 오 일? 오 일 뒤라서 저도 좀 급하게 운동을 할 겸 풀맛나요의 이제 다리 상태도 점검을 할 겸 나왔습니다. 네, 한번 오늘 풀맛나요랑 한번 달려보고 여러분들에게 그 상태를 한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까지는 안 궁금했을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내 영상 내가 혼자 나오는 거보다 우리 풀맛나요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으, 민망한데. 그건 감사합니다.
이러다가 채널을 뺏기겠어. 아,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우리 풀맛나요가 지금 다리 상태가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저희 이제 오 킬로미터 이제 다 뛰었습니다. 근데 오 킬로미터 뛰었는데 지금 어떠신가요? 무릎 상태를 한번 알려주시죠.
아, 얘기를 해보자면 안 좋습니다. <laughs> 안 좋아.
네.
어떡해요.
아니, 처음에 막 신난다고 육공공으로 또 가더라고요. 다리 아픈데.
아니, 그때 안 아팠으니까 신났지. 오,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아, 안 아플 때까지는 한 칠삼공으로 뛰어야 돼. 칠삼공.
그럴 수도. 맞아.
지금 많은 구독자분들이 지금 우리 풀맛나요 지금 걱정하고 있다고 지금.
아니야. 걱정해주신 분들은 진짜 일단 감사드리고요. <laughs> 오버하면 안 돼, 짜게.
그래, 다섯, 다섯 명, 다섯 명 정도, 어?
<laughs>
다섯 명이 걱정해 주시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맞네. 다섯 명이면 너무, 너무 많으시네.
어.
그치, 감사합니다.
이번에 김포한강 마라톤도 끝나고 다 풀맛나요를 먼저 댓글로 찾아가지고 여러분 진짜 좀 서운합니다.
봉순의 <laughs>
네, 아무튼 오늘 그래도 뭐 이 정도로 좀 회복 훈련을 하고 조금 더 다음엔 더 천천히 뛰고 진짜 좀 병원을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병원을 가보든지 해야 될 것 같긴 해. 희한한데?
네, 여러분, 그러면 어 이제 JTBC 고양 JTBC 마라톤 현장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뿅. 네, 여러분, 이제 JTBC 마라톤 현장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십 킬로미터 대회를 좀 오랜만에 참가를 하는 겁니다. 작년에 어, 십이월에 제가 하남 미사리 조정 경기장 거기서 십 킬로미터 사십이 분 사십삼 초 피비 달성 이후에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요. 최근에 삼월 십칠일 동아마라톤 이제 풀코스 다섯 시간 십 분 우리 풀맛나요랑 같이 뛰었죠. 그리고 지난주 김포한강 마라톤 하프코스 한 시간 오십사 분 뛰고 바로 오늘 사월 이십일일 이제 고양특례시 JTBC 하프마라톤 십 킬로미터 참가를 하러 왔습니다.
참가자분들께서는 자, 이제 잠시 후에 하프.
네, 여러분, 오랜만에 나오는 이 십 킬로미터, 오늘 저의 목표는 사십칠 분 언더로 뛰는 게 목표입니다. 아, 이 마음 같아서는 이 사십오 분 언더로 도전을 하고 싶은데 제가 최근에 운동을 해보니까 아, 사십오 분 언더는 아직 쉽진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작년 이후로 좀 많이 기록이 퇴보해서 다시 끌어올려야 됩니다. 근데 또 다음 주에 어쨌든 제가 또 십 킬로미터 대회 나가거든요. 서울 하프 마라톤. 좀 그때 전에 오늘은 그 대회를 준비하기 전에 약간 좀 연습 느낌으로 오늘 제 몸이 허락하는 한 최대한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여러분, 이제 하프 그룹, 하프 이제 D그룹까지 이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십 킬로미터, 이제 십 킬로미터 A그룹 출발하는데요. 여러분, 오늘 저의 목표는 사십칠 분입니다. 제가 마음 같아서는 사십오 분대로 뛰고 싶은데 아, 사십오 분은 솔직히 <laughs> 좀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결혼 이슈로 운동을 잘 못해가지고 뭐 사십오 분을 뛰면 좋은데 일단 괜히 무리하면 안 되고, 그리고 다음 주에 또 제가 십 킬로미터를 뛰거든요. 그 전에 어, 운동하는 느낌으로 오늘 사십칠 분 언더, 그리고 가능하면 사십오 분까지 뛸 수 있도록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십 킬로미터 이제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여기 축구장, 축구장이 다치지 않게 다 펜스랑 이제 콘을 세워가지고 했거든요.
우리 이동환 시장님 그리고 마라톤 동호회신 진세연님, 박시윤 배우님 함께 뛰어주시겠습니다.
또 제가 또 축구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 축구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그리고 이 주장을 배려해서 이 마라톤 코스와 동선을 짠 게 잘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무사 완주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자, 하프코스 참가자분들 혹시라도 아직까지 출발 못하신 분들 서둘러서 스타트를 해 주시고요.
여러분 이제 곧 십 킬로미터 이제 곧 뛰거든요.
이제 잠시 후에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A그룹, A그룹 스타트를 고양특례시 JTBC 하프마라톤 대회 십 킬로미터 A그룹 카운트다운 오, 사, 삼, 이, 일, 출발!
출발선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잘 화이팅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출발! 여러분 출발했습니다. 어우, 오르막 힘들어. 다시 평지. 오, 여러분 천님입니다. 천님. 제 카메라로 천님을 담다니 아들분들이랑 뛰러 오신 것 같거든요. 오늘 무리해서 뛰어야겠는데 이걸 담아야 되나? 네, 여러분 사이오 페이스입니다. 무리해서 뛰면 안 되니까 저는 이 천님과 아들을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저의 전략은 오 킬로미터까지 사사공, 오 킬로미터까지 사사공 언더로 떨어지지 말자. 그리고 속도를 낼 수 있다면 그 이후에 내자입니다. 여러분 숨이 차니까 카메라는 이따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일 킬로미터 사이구 사삼입니다. 어, 천님은 이제 촬영을 마치셨네요. 제가 저분들을, 아들분들을 약간 담을 수 있으면, 제가 따라갈 수 있으면 한번 따라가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일산이 되게 도로가 뭔가 예쁘네요. 집 계약했는데 여긴 못 오겠다. 네, 여러분 이 킬로미터 사삼삼 약간 지금 목표보다 좀 빨리 뛰고 있는데 이 마라톤 분위기 때문에 좀 빨리 뛰고 있거든요. 조금 페이스를 낮춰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삼 킬로미터 사삼삼, 네, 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지금 잘 뛰어져 가지고 사 분 삼십 초 대 페이스로 뛰고 있습니다. 화이팅! 네, 여러분 사 킬로미터 사삼칠 아직까지 뛸만 합니다. 화이팅! 네, 여러분 오 킬로미터 사삼일 이상하다. 생각보다 지금 잘 달려지네요. 원래 사사이가 오늘 목표였는데 사사이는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그래도 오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끝까지 자만하지 않고 뛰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아 힘들어. 씨.
네, 여러분 육 킬로미터 사이구. 어째 어째 오 킬로미터부터 오 킬로미터부터 빨라지네요. 화이팅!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남은 사 킬로미터 화이팅! 네, 여러분 칠 킬로미터 사 분 이십삼 초, 이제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네, 갈수록 페이스가 빨라지고 있는 거 보니까 잘하면 사십오 분 안으로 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여러분 팔 킬로미터 사 분 이십사 초, 마지막 이 킬로미터 화이팅! 네, 여러분 구 킬로미터 사이오 페이스, 이제 마지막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일 킬로미터는 한번 사일공, 사일공 페이스 되도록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마지막 화이팅!
저기! 봉갈! 봉갈! 여길 봐야 되는데 못 보네.
일 킬로미터 됐는데.
저기 들어오는 거.
네, 여러분
저기 땀 봐.
우리 풀맛나요가 마지막 응원하러 왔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오늘 고양특례시 JTBC 하프마라톤 십 킬로미터 완주했습니다. 네, 사십칠 킬로미터, 아니 사십칠 분은 그래도 가볍게 여러분 달성을 했고요. 아, 아쉽게도 이 사십오 분은 제가 언더 달성을 못했네요. 제가 좀 지그재그로 뛰었는지 모르겠어요. 백 미터를 더 뛰어가지고 기록은 사십오 분 십 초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오전에 이제 풀맛나요가 저를 차를 타고 데려다 줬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풀맛나요님. 데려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오늘 네, 그래서 생각보다 좀 잘 뛰었고, 다음 주에 이제 서울, 서울 하프 마라톤, 이제 저는 십 킬로미터를 나가고 우리 풀맛나요는 하프를 나갑니다. 혹시 하프, 하프 나가실 건가요?
어, 대회 오니까, 대전 오니까 분위기 좋아서 나가고 싶은데 어떡하지? 일단 지금 또 연습 조금 해보고 응, 일주일 동안 <laughs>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
그치? 또 이제 대회장에 오니까 또 풀맛나여가 오늘 막 뛰고 싶었다고 아쉬워하네요.
어, 음, 너무 좋았겠다, 딸.
근데 제 생각에는 무릎이 안 좋아서 다음에, 다음 주 하프를 뛰는 건 제가 봤을 때 좀 무리가 아닌가. 그래서 여러분 너무 그렇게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아니면 진짜 느리게 또 힘든가? 저기 이쪽으로 아까 그냥 가면 되니까.
음, 느리게 하려면 한 팔백십, 칠백, 아, 칠삼공에서 칠백십.
<laughs>
제가 봤을 때 그 정도로 뛰어야 되지 않나, 지금 무릎 상태가.
그 상태로 내가 좀 연습해볼게요.
네, 그 상태로 뛰거나 안 나가거나 뛰다가 아프면 바로 포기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저는 그럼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늘 그리고 오늘 대회장에서 만나서 인사해주신 분들 모두 다 반가웠습니다. 그리고 응원하면서 또 같이 뛰었던, 어, 시청자, 구독자분도 너무나 반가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뭘 잘 뛰셨는지 모르겠네요. 잘 뛰셨으면 여러분들 네, 댓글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혹시나 저를 대회장에서 보신다면 언제든지 반갑게 인사해 주셔도 됩니다. 굉장히 제가 진입장벽이 낮은 사람이거든요. 네, 항상 인사해 주시고 네, 서로 화이팅 하면서 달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정말 그럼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